두둥탁. 아까 미니소랜드에서 주토피아 친구들과 이렇게 귀여운 산리오 가차를 사봤는데요. 일단 두 개는 제 거고, 아 맞아.
이거 샀잖아.
<laughs> 우리 우리 상녀예요. 상의 여자? 일단 보니 거가 한 개여가지고 이 친구부터 까보겠습니다. Let's go. 먼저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열 가지가 있거든요.
아, 저는요, 이 듣보 기린 싫고 이 양도 싫어요.
아 시작.
나머지는 괜찮은데 저는 미스터 빅이랑 이 오피서 주디 홉스랑 얘 걔랑 플래시도 걔 웃길 것 같은요.
네, 까보세요 그러면. 아 시작.
아, 걔 웃길 것 같은요. 얘도 괜찮고.
재미를 찾는 그녀.
근데 이 둘은 싫어. 진짜 이 둘 나오면 언니 거로 바꿀 거야.
혹시 그 친구들한테 돈을 뺏겼나요? <laughs> 왜 이렇게 싫어하죠?
라부부를 뜯는 것처럼.
하지만 라부부는
어, 라부부도 뜯고 싶었는데.
라부부는 볼 수가 없어요. 과연 뭐가 나와?
어!
아예? 봤어? 설마 진짜로?
아, 진짜 거짓말 치지 마. 아, 기린 싫고.
아 시작. 급격하게 사이즈 높음.
진짜 거짓말 치지 마. 진짜 나 얘 누군지도 모른다고.